5월 13일 금요일 나를 깨워주는 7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고난의 소식을 들으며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의 건강으로 걱정하고 염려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시다 후미오 수상과 정부의 관리들과 지도자들이 국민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혜롭게 일들을 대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결정으로 인해 국민들이 어려움 겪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복주시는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민족들의 좋은 이웃이 될 수 있는 동반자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개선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한국과 일본이 좋은 친구 관계, 좋은 동반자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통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영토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 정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용기를 주시어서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크라이나 난민들, 부상당한 군인들, 민간인 희생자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세계 교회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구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행정 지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전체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돕고 지원하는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시설관리부, 재정부, 수송부, 인터넷 선교부, 재직운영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교회가 유지되고 운영될 수 있도록 섬기는 사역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섬기는 손길마다 주님께서 복 내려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5월부터 달라진 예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후 2시 한국어 청년부 예배를 통해서 청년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주님에 대한 사랑을 더 깊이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후 2시 중국어 예배를 통하여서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많은 중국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학교 오프라인 예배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예배를 위한 시간과 장소가 잘 결정되게 하시고 모두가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5월 15일에 있을 장로 선거를 위한 임시 공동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장로가 세워지고 우리 교회 리더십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줄 아는 다음 세대 부끄럽지 않게 가정과 세상 속에서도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섬기는 좋은 리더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와 함께 마음을 모아 교우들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장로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중국부와 한국부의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옵소서. 장소는 다르지만 한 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부모님이, 형제자매가, 자녀들이 아픔 가운데 신음하고 있고 병중에 있는 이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21, 22 본문은 에스겔서 25장에서 28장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에는 28장 24절에서 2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을 멸시하는 사방의 모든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가시로 찌르거나 아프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이스라엘 족속을 그들이 흩어져 살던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오고, 이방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내가 거룩한 하나님임을 그들에게 나타낼 때 그들이 자기들의 땅, 곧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들이 집을 짓고 포도나무를 심고 평안히 그 땅에서 살 것이다. 내가 그들을 멸시하는 사람들을 모두 심판하면 그들이 평안히 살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나 주가 자기들의 하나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오늘 읽을 에스겔 25장에서 28장에 나와 있는 내용은 암몬에 대한 심판, 모압에 대한 심판, 블레셋에 대한 심판, 그리고 두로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 민족들은, 이 나라들은 모두가 팔레스타인 주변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스라엘과 대적하고 있었던, 이스라엘과 늘 문제가 되고 있었던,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고 있었던 민족들입니다. 암몬, 모압, 블레셋, 두로. 하나님께서 이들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모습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이 민족들을 심판하시면서 반드시 들어간 이야기가 이스라엘을 아프게 했던, 이스라엘을 멸시했던, 이스라엘을 고통 가운데 몰아냈던, 이스라엘과 연관된 관계로 이야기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마치 내 새끼들을 건드린, 내 새끼들에 대해서 나쁘게 했던 이들에 대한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암몬, 모압, 블레셋, 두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면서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아프게 했던, 찔렀던, 고통 가운데 몰아넣었던 사건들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다시는 누구도 너희를 멸시하지 못하게 하겠다. 다시는 너희를 아프게 하지 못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은 무엇 하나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자랑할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무엇 하나 강한 것이 없는데, 선한 것, 의로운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새끼들이기 때문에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심판을 당했습니다. 흩어져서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이끌어내시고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이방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이 죄를 저지르고 배반하고 연약하고 모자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백성들이고 하나님께서 먼저 너는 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 속한 소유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을 우리에게 그대로 하고 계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백성이다. 너희들은 내 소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종교적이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거룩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이 사람이 내 백성이라고, 내 아들이라고, 내 딸이라고, 내 소유라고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매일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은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힘든 일들이 있기도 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에 대해 순종하고 나아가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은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로 나오게 됩니다. 빛 되신 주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오게 됩니다. 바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들을 통해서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